안녕하십니까. 3월 31일 오전 방송입니다. 지금 미국 증시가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. 일단은 여기 제목을 좀 안 지었네. 사회적 거리두기 연장입니다. 뭐 미국이 코로나 확진자가 15만 명이 넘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연장한다고 발표를 하면서 상승을 했습니다. 이게 왜 상승 요소냐? 라고 봤을 때 사실 뭐 가져다 붙이기입니다. <laughs> 가져다 붙이기고 그나마 좀 생각할 수 있는 게 트럼프 대통령이 여태까지 뭐 코로나 과거에는 뭐 코로나 별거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증시가 빠지지 않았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코로나에 조금 더 적극적인 대응 모션을 취해주는 것이 이 증시에서는 오히려 조금 더 가능성을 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일단은 뭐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뭐 경기 위축이 조금 더 길어질 가능성은 있지만은 이로 인해서 이 15만 명을 넘어가는 이 확진자 수의 증가세가 조금 제어가 되지 않을까에 대해서 좀 기대를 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사실 뭐 전반적인 업종이 다 오른 건 아니고요. 주요 업종들, 특히 유가가 빠지면서 뭐 에너지 관련주들도 약세를 보였고 좋지는 않지만은 이 코로나 관련된 치료제 및 백신 이런 관련 종목들은 올랐고, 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코로나 이후에 클라우드 사용량이 700% 이상 증가했다라고 발표를 해가지고 반도체 및 데이터 센터 관련주들, 뭐 애플, 아마존 이런 것들 전부 다 많이 올랐습니다. 그러면 증시가 올라왔던 것 같은데 사실 이거는 증시가 반등할 만한 요인은 아닙니다. 이거 일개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이나 아마존 이제 이런 것들은 실질적인 뭔가 이제 데이터 또는 아니면은 실적 이제 이런 것들을 내놓으면서 기업의 주가를 좀 올라가는 종목들인데, 코로나 이후엔 잘 될 거야, 코로나 때문에 수혜 볼 거야 이런 식으로 기대감으로 오를 경우에는 사실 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, 그럴 종목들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이것으로 코로나로 인해서 그 종목들이 앞으로 쭉쭉 급등할 만한 뉴스는 아닙니다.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미국 증시가 올랐지만은 뭐 골드나 유가 이런 것들의 흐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고, 일단은 이제 야간 선물까지 보시면요, 외국인이 뭐 79계약 매수했고, 1% 조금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. 여기 환율은 한 2원 정도 빠진 1223원으로 마감을 했고, 어제 우리 시장이 그 FDA에서 하이드록신 클로로퀸의 긴급 사용 허가를 발표를 하면서 관련주들이 좀 올랐고, 또 증시 전반적으로 올랐습니다.
제가 어제 오후 시황에서 말씀드렸던 것도 이제 그런 부분인데, 현재 상황에 현재 증시의 하락이 끝나려면은 코로나가 끝나든가 아니면은 금리가 다 재정상화를 되찾아가지고 그 파월이 출구 전략을 찾을 건지. 근데 이 치료제가 나와서 코로나가 끝나더라도 급반등을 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습니다. 이건 이따 오후에도 말씀드릴 것 같은데, 그 미국이 기축통화로서의 그 달러의 위상을 높이려고 맘먹으면은 이 코로나가 끝나도 오르지 않을 거기 때문에 코로나만 끝나면 다 잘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코로나랑 좀 무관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코로나보다는 세계 금리 추이가 더 바닥을 찾기 쉽다라는 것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단은 미국 증시에서 뭐 사회적 거리두기 이제 이런 걸로 인한 경기 침체 이런 거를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이 이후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종 이제 이런 것들을 찾거든요. 그런 것들은 우리나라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우리나라도 뭐 아이소포트라든지 뭐 제약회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사시잖아요. 그런 거 왜 사죠? 아이소포트는 원격이니까, 또 제약바이오는 치료제가 나올 것 같으니까. 그러니까 뭔가 이 코로나 때문에 이득을 볼 것 같아서, 그쵸? 미국도 마찬가지예요. 미국도 코로나 사태 이후에 좀 뭐가 좋을까? 이런 것들을 좀 움직임 보여주는데 아마 우리나라도 좀 비슷한 흐름을 좀 이어가지 않을까 좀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런데 이제 지금 지수가 backwardation입니다. 200pp 정도. 그렇기 때문에 현물 시장에서 좀 매물이 좀 나올 수 있고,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상승을 했는데 또 backwardation 때문에 삼성전자 매물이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반도체도, 그러니까 같은 업종 내에서도 종목별로 다르고, 그다음에 또 반도체와 제약바이오도 좋으면서도 다른 업종들은 안 좋고, 이게 좀 혼조세. 그러니까 지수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지수는 좀 올라갈 수 있지만 업종별로 좀 다르고 업종 내에서 종목별로도 다르고 이런 좀 혼조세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혹시 지수가 상승하는데 종목이 안 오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그럴 수 있어요. 오늘은 그럴 수 있으니까 지수가 올라가는데 내 종목 왜 안 올라가 하고 자기 종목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, 자기 종목 자기가 좋아야지 자기 종목 자기가 안 좋아하면 누가 좋아해 줍니까? 한번 좋아해 주시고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, 오늘도 좀 잘, 사실 오늘 같은 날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, 오늘은 그냥 컴퓨터 전원 끄시는 것도 방법이에요. 뭐 장이 안 좋아서가 아니고 장이 아마 사람을 좀 힘들게 할 수 있어요. 막 이거 오르고 저거 떨어지고 남들 거 더 가는 거 보고 이게 멘탈적으로 힘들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굳이 막 매매 열심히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오전 방송에서 마감하도록 하고, 오늘 중국 지표 좀 중요한 것만 좀 체크를 하고 이따 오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